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2021년 6월 12일 현재 18시 5분. 저는 지금 장태산에 왔습니다. 우리 아들의 24번째 생일을 맞아서 가족들이 잠깐 그 장태산 왔는데 장태산 풍경이 너무 좋아요. 구경해 드릴게요. 여기가 뭐 알프스라 가지고 산속 깊이 있는데 진짜 숲이 우거지고 완전히 전원적입니다. 그래서 산속에 있어 가지고 공기도 맑고 시원한 날씨에 오늘 날씨를 그 날짜를 정말 잘 잡은 것 같아요. 자, 이게 저희가 거주하게 될 그 숙소고요. 지금 한창 식구들이 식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잠시 내부를 한번 구경을 시켜 드릴게요. 자, 여기가 지금 뭐 식사 준비로 바쁘고 있네요. 안녕하세요. 멋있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신발을 벗고 숙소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우리 따님이고요. 우리 장관님, 잠시 장관님. 네. 또 여기는 제가 거할 숙소. 원래는 작은 방을 예약했는데 사장님께서 아주 넓은 방으로 이렇게 잘 해주셨습니다. 방도 넓고요. 아주 여기가 또 전망도 좋고 아주 좋은 곳에 이렇게 마련했습니다. 자, 방이 거실하고 이쪽 안쪽하고 두 군데. 자, 옷걸이 그리고 침대도 잘 정돈이 되어 있고요. 저희 짐이 있고 이 벽도 아주 이쁘게 포장지로 이렇게 잘 해놓으셨네요. 자, 여기 거실 지금 한창 바쁘게 일하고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화장실. 뭐 화장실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. 자, 바깥에도 다 Happy Birthday가 딱 걸려있네요. 음악 소리도 나오고. 자, 신발을 신고 다시 바깥에 나가겠습니다. 제가 이제 고기를 구워 먹으려고 이렇게 다 세팅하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. 자, Happy Birthday. 자, 밖으로 나왔습니다. 제 애마가 다 대기를 하고 있고요.
여기 보면은 매화 수련이라고 적혀 있고, 원래는 이쪽 반쪽 이쪽이 매화, 저쪽가 수련 두 군데인데 이쪽 손님이 안 오셔가지고 저희가 거의 이제 독채를 쓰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. 자, 지금도 산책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. 자, 이쪽은 아예 정원처럼 잘 꾸며놨습니다. 아주 보기가 좋죠? 아주 운치가 있어요. 여기 정원처럼 꾸며놨고, 저 위쪽에는 그 바로 산 밑 높은 산이 있죠. 자, 둘레를 잠깐 소개를 해드릴게요. 자, 저희가 좀 높은 곳에 위치해 있고요. 이렇게 밑에 보니까 여러 채가 이렇게 보이시죠? 자, 저쪽 산이 뺑 둘러싸여 있습니다. 여기 이제 알프스라고, <laughs> 알프스 펜션이라고 아주 명칭을 잘 정한 것 같아요. 자, 그 저쪽에는 또 산책 코스를 만드는 것 같아요. 나무를 다 갖다 놨어요. 여기 잠시 올라가 보면은 저희가 지금 있는 숙소고요. 뭐 다른 통 보이고. 자, 여기 차가 올라가기 위해서 좀 길을 닦아 놓은 것 같아요. 요 밑에도 저쪽이 대전 방향. 저희가 이제 대전 방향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올라왔고요. 여기는 좀 공터에다가 캠핑장으로 이렇게 다 시설을 해놨네요. 이렇게 여기는 캠핑장, 캠핑에서 하는 것도 좀 운치가 있고 좋을 것 같아요. 그 저쪽 밑으로는 계곡이 있고요. 자, 여기는 차가 올라오기 위해서 일단은 이렇게 임시로 닦아 놓았고요. 아까 이제 산책 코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보니까 통나무를 갖다가 쭉 깔아놨어요. 이 산속에서 잘려진 통나무를 보면은 좀 운치가 있더라고요. 아마 여기가 비 오고 하니까 이거를 쭉 깔아서 산책 코스를 만들려고 하는 것 같아요.
지금 저 밑에는 뭐 공사하는지 그 전기톱 소리가 이제 계속 들리고 있네요. 저희가 오늘 하루 1박으로 왔습니다. 그래서 내일 아침에 나갈 예정이고요. 지금 뭐 6시니까 지금 저희가 이제 식사 준비 좀 혼잡한 시간입니다. 그래서 어쨌든 뭐 이렇게 힐링이 되네요. 이렇게 좋은 곳에 와가지고 가족들하고 보낼 수 있다는 것이 참 감사하고요. 어쨌든 오늘 하루 잘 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